자, 안녕하세요. 예, 아프리카TV에서 검은사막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액티브입니다. 유튜브 봐주시는 분들께 자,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녹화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일단은 영상의 내용은 검은사막 모바일 이제 사전 예약 70만 돌파를 했다고 이제 감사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네요. 자, 일단 지금이 11월 27일 오후 2시 13분인데 1시간 전에 올라온 제 소식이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이 이벤트를 참여를 함으로써 이제 뭐 이벤트를 같이 즐기고 당첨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일단 이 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 자, 일단은 여기 지금 이렇게 글이 올라왔는데, 검은사막 모바일에 보내주신 관심과 애정에 힘입어 3일 만에 25일 사전 예약에 참여해주신 분이 70만 명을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예. 근데 꽤 많이 했는데요, 진짜. 자, 그만큼 검은사막 모바일의 기대가 크시다는 점을 마음에 새기고 많은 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세계를 보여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검은사막 모바일에 보내주신 관심과 성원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벤트를 준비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이벤트를 한번 볼게요. 어떤 이벤트냐면, 자, 3일 만에 사전예약에 참여해주신 분이 70만 명을 돌파했다는 소식인데요. 저희도 놀랬을 만큼 너무 뿌듯하고 기쁩니다. 자, 일단 이 내용은 뭐 접어두고, 자, 이벤트 기간은 11월 27일 월부터 12월 3일 일요일까지 한 일주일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일단 뭐 문제, 뭐 객관식과 주관식의 문제가 있네요. 자, 일단은 아래 퀴즈에 대한 답을 이벤트 공지의 댓글로 등록해주세요. GM 흑정령, 뭐 5-5-5-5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고 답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검은사막 모바일의 TV 영상 나레이션 어느 분이 해주셨을까요? 영상만 보면 뭐 윤도현 씨가 해주셨죠? 자, 이거는 뭐 이 문제를 보면은 뭐 답이야 뭐 여기 다 나와 있거든요. 예. 답이 여기 나와 있으니까 다른 분들처럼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우, 야, 한 시간 만에 이렇게 많은 댓글이 달렸네요. 이런 식으로 저도 한번 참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윤도현 2, 3, 1.
자, 이런 식으로 댓글을 남겨주시면 이벤트에 참여가 되는 거겠죠. 자, 일단은 한 명 추첨 패밀리 레스토랑 모바일 이용권 5만원이고 15명 추첨은 문화상품권 1만원이네요. 자, 이런 식으로 같이 뭐 혹시 모르셨던 분들은 자, 검은사막 공식 카페에 들어오셔서 한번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뭐 사람 일은 모르는 거잖아요. 당첨이 될 수도 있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같이 참여해서 재밌게 모바일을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자, 뭐 마무리로 지금 제가 할 말은 앞으로 모바일과 제가 일단은 PC 검사를 1년 지금 정확히 보면 1년 한 3개월 정도 했는데 PC와 모바일을 예를 들어서 지금 공개된 영상 중에서는 크자카 영상 있잖아요. 모바일에서 크자카와 뭐 PC 크자카를 뭐 비교한다든지 뭐 그런 식의 영상을 한번 영상 편집을 좀 제대로 해서 한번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뭐 모바일, 뭐 검사 모바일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영상이 지금 올라오는 영상은 제가 설명을 좀 제대로 못하고 좀 횡설수설하지만 다음 영상부터는 제대로 설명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다들 이벤트 참여 많이 하시고 꼭 당첨 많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